자, 삼 학년 친구들, 오늘은 어, 오십, 어, 벌써 오십이 차시가 됐네요. 이제 어느덧 어, 삼 학년 수학이 거의 마무리되어 가고 있는 단계인데, 자, 끝까지 최선을 다해 봅시다. 어, 오늘은 오십이 차시로 우리 지난 시간에 통계에서 뭘 배웠느냐면 대표값. 그러니까 어떤 자료가 있을 때 그 자료의 어떤 대표적인 성질이나 특징을 나타내는 어떤 값을 우리는 대표값이라고 했죠. 그래서 평균, 중앙값, 최빈값을 어떻게 구하는지, 또 자료의 특징에 따라서 어떤 대표값이, 어, 어떤 대표값을 어, 우리가 서, 어, 선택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이제 오늘은 산포도라는 걸 공부할 건데, 산포도 한자어죠. 그러니까 산포도라는 거는 어, 자료가 흩어질 산자예요. 이건 분포할 포자. 자료가 어떻게 분포되어 있느냐, 얼마나 넓게 또는 좁게 분포되어 있느냐, 뭐를 기준으로, 어떤 특정 값인데 우리가 보통 이제 평균을 기준으로 해요. 그래서 평균을 중심으로 자료가 넓게 분포되어 있느냐, 좁게 분포되어 있느냐를 우리가 나타내는 값, 이거를 우리는 산포도라고 하는데, 대표적인 게 바로 분산과 표준 편차가 되겠죠. 자, 그래서 오늘은 분산과 표준 편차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음, 지금 여기 보니까 어, 티볼 대회, 우리도 저 체육 시간에 가끔 티볼 하잖아요. 티볼 대회를 A, B 두 학교가 아, 지금 참가를 해서 열 번의 예선 경기에서 얻은 점수를 나타낸 거예요. 어, 그랬을 때 A 학교도 쭉 지금 점수 열 번에 얻은 점수가 있고 B 학교도 열 번에 얻은 점수가 있는데, 두 학교 다 평균을 구해보면 다 더해서 십으로 나누면 되겠죠. 그쵸? 이거는 뭐 단순 계산이니까 실제로 계산을 해봤더니 어, 두 학교 다 평균은 오 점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두 학교 모두 다 평균이 오 점이야. 그러면 이 오 점을 중심으로 이 두 자료가 어떻게 분포되어 있는가를 우리 시각적으로 눈으로 어, 확인하기 가장 좋은 것이 바로 이 막대 그래프예요. 그래서 막대 그래프를 한번 그려봤어. 여러분들 아마 초등학교 때 배웠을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가로를 점수, 세로를 어, 뭐 그 횟수, 어, 횟수 그러니까 열 번의 경기 중에 과연 어, 여기 나와 있는 점수를 몇 번이나 얻었느냐라는 거로 우리가 이렇게 표를 그래프를 막대 그래프로 그려봤더니 A 학교는 평균 오 점이 여섯 번이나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일 점 부족한 사 점이 두 번, 일 점 더 많은 육 점이 두 번 이렇게 분포가 되어 있고요. B 학교는 어때요? 평균 오 점을 중심으로 삼, 사, 오, 육 점을 각각 두 번씩, 두 번씩 이렇게 어, 점수를 얻은 그러한 그래프의 모양이 보인다라는 걸 알 수 있는데, 자, 만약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A 학교와 B 학교 중에 한 학교를 뭐 지역 대표로 우리가 뽑고 싶어요. 둘 다 평균은 똑같지만 여러분 같으면 A 학교를 선택할까요? B 학교를 선택할까요? 자, 선생님은 A 학교를 선택할 것 같아. 왜 그럴까요? A 학교는 평균 오 점이 제일 많았고 그 다음에 오 점을 중심으로 자료가 어떻게 돼 있어? 좁게 분포되어 있죠. 이 말은 뭐야? 어, 항상 고른 점수를 보였다. 그렇다는 얘기는 이 학교는 대회에 나가면 거의 오 점, 그쵸? 매회 오 점에 가까운 점수를 얻을 확률이 높다라고 볼 수 있지만 B 학교는 어떨까요? 그쵸? 물론 오 점을 받을 때도 있고 오 점보다 이 점이 높은 칠 점을 받은 경우도 있지만 거꾸로 이 점이 부족한 삼 점을 받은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자료가 어때요? 평균을 중심으로 어, 넓게 분포되어 있죠. 이렇게 흩어져 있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렇다는 얘기는 뭐야? B 학교는 꼭 물론 칠 점을 받으면 더욱 좋겠지만 삼 점을 받지 말라는 법도 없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 학교는 약간 믿음이 아, 좀 떨어진다고 할 수 있겠죠. 좀 불안한 거야. 그지? 만약에 이게 수학 점수라고 가정했을 때 A라는 학생의 수학 점수가 이렇게 나왔다라면 이 학생은 어때요? 어, 항상 이 점수를 중심으로 고르게 점수가 나온 반면 어, B 학생은 어떻다는 얘기야? 점수가 물론 잘 볼 때도 있고 못 볼 때도 있지만은 들쑥날쑥, 그쵸? 그러니까 이 학생은 좀 불안한 거야. 그러니까 자기 점수가 몇 점이라고 말하기가 어렵다는 거죠. 이것처럼, 이것처럼 이렇게 분포되어 있는 거는 어때요? 이렇게 분포되어 있는 거는 좁게 분포되어 있는 거고 이거는 넓게 분포되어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두 자료는 뭐를 중심으로? 지금 평균, 그쵸? 가운데가 평균이죠. 평균을 중심으로 흩어진 정도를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는데 어, 요거를 자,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볼게요. 이것처럼 자료가 흩어져 있는 정도를 하나의 수로 나타낼 수가 있어요. 그거를 우리 이제 나중에 배우겠지만 분산 표준 편차인데 우린 그것을 뭐라고 부르느냐? 흩어진 정도를 나타내는 값. 그래서 산포도라고 합니다. 산포도 잘 기억해 두세요. 자, 산포도 뜻은 알았어. 그러면 산포도를 구하는 과정, 순서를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해야 되는데 산포도는 아까 뭐라 그랬죠? 평균을 중심으로 해서 라고 했지. 그러니까 제일 먼저 뭐부터 구해야 돼? 당연히 평균을 구해야겠죠. 그래서 제일 먼저 평균을 구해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두 번째 뭐 해? 자, 편차라는 걸 구해야 돼요. 편차. 편차라는 건 아까 말했지만 자료가 평균을 중심으로 얼만큼 떨어져 있느냐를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자료값에서 평균을 빼는 거예요. 이거 순서 잘 기억해 두세요. 자료에서 평균 빼는 거야. 평균에서 자료를 빼는 게 아니라. 그래서 편차는 자료값에서 우리가 구한 평균을 뺀 값이야. 근데 여기서 잠깐만 볼까요? 조금 전에, 조금 전에 A 학교, B 학교의 어, 티볼 점수를 놓고 보면 둘 다 평균이 오니까 오 점을 쭉 뺐어요. 오 점을 쭉 뺐더니 A 학교는 어때요? 거의 영에 가깝죠. 그리고 숫자가 어때? 숫자가 별로 차이가 없죠. 근데 B 학교는 어떻습니까? 어떻습니까? 영도 물론 있지만 어때? 점수가 막 마이너스 이도 있고 플러스 이도 있고. 이 얘기는 뭐야? 평균을 중심으로 자료가 들쑥날쑥. 그쵸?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이 편차를 다 더하면 항상 값이 얼마다? 영. 왜 그럴까요? 평균이 정 가운데 있는 값이니까 가운데를 중심으로 앞쪽은 작고 뒤쪽은 크니까 더하면 뭐가 될까? 딱 영이 나오겠죠. 그래서 항상 편차의 합은 뭐다? 영이다 라는 거야. 그렇다면 이 편차를 가지고 평균 구하면 영에 영이니까 무조건 영 나오겠죠. 의미가 없잖아. 그래서 그래서 이거를 부호를 없애고 싶어. 부호를 없앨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 뭐가 있냐면 제곱이라는 게 있어요. 제곱. 그래서 자, 편차를 제곱하, 제곱해서 편차를 다 제곱할 수 있죠. 그렇게 해서 구해진 그 값의 평균, 편차 제곱의 평균, 이것을 우리는 분산이라고 부릅니다. 자, 일단 한번 쭉 보고 좀 더 한번 더 설명할게요. 그래서 분산이라고 하는 것은 편차를 제곱해서 평균을 구했으니 일단 제곱하면 값이 어떠질까요? 좀 커지겠죠. 우리가 제곱한 거를 다시 돌리고 싶어. 그게 뭐였죠? 그렇죠. 제곱근이었죠. 제곱근. 그래서 분산에다 제곱근, 즉 루트 씌우는 거잖아. 그래서 분산의 양의 제곱근, 즉 분산에다 루트를 씌운 값, 그것을 우리는 표준 편차라고 해요. 그러니까 표준 편차는 분산을 구하면 자동적으로 구해지는 값이야. 그러니까 우리 분산만 구해도 되겠죠. 그래서 표준 편차를 구하라면 여기다 루트를 씌워주면 됩니다. 그럼 여기서 질문. 이 값이 크면 클수록 자료가 어떻단 얘기일까요? 거꾸로 이 값이 작으면 작을수록 자료가 어떻단 얘기일까요? 자, 편차를 제곱해서 구한 값이니까 여기 A, B 둘을 보면 A가 편차가 커, B가 커? 당연히 B가 크죠. 따라서 이거를 제곱해서 평균 구하면 B가 훨씬 크겠죠. 그런데 아까 뭐라 그랬어? B가 더 자료가 넓게 분포되어 있다 그랬지. 그래서 그래서 자, 편차 또는 아 편차란다. 분산 또는 표준 편차가 크면 클수록 자료는 평균을 중심으로 넓게 분포되어 있다. 넓게 흩어져 있다 라고 말할 수 있고, 반대로 작으면 작을수록 평균을 중심으로 모여 있는 거죠. 그죠? 좁게. 그렇죠? 좁게 분포되어 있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거 꼭 좀 기억해 두십시다. 자, 분산은 편차를, 그냥 편차를 더하면 영 나오기 때문에 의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편차를 제곱해서 더한 값을 자료의 개수로 나눈, 즉 편차 제곱의 평균, 이게 분산이라고 했고, 표준 편차는 분산에다 뭐 한다? 루트를 씌운, 즉 양의 제곱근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요거를 한 번 더 정리를 할게요. 지금 우리가 책만 보고 쭉 나왔는데 여러분들이 이 분산 구하는, 분산을 구하는 요 과정을 잘 어, 순서를 좀 잘 기억해 둬야 될 것 같아. 그래서 분산을 구할 때 제일 먼저 뭐 한다? 첫 번째 뭐 한다 그랬어요? 당연히 평균을 구해야죠. 평균을 구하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평균 구해서 그 다음에 뭐 한다? 편차를 구하는 거예요. 편차는 어떻게 구하면 됩니까? 어, 자료에다가 어떤 자료값이 있을 거냐? 자료에서 뭐를 뺀다? 평균을 빼줘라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어, 책상이 흔들려가지고 글씨가 잘 안 써지네. 자, 세 번째. 이때 중요한 게 뭐라 했죠? 이때 중요한 게 이 편차를 다 더하면 편차의 합은 왜 이러지? 편차의 합은 항상 얼마다? 영이다라는 거. 요거 꼭 좀 기억해 둬. 어, 왜 이러냐? 다시 해야 되겠네. 그죠? 뭐 종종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으니까. 자, 다시요. 음, 오늘 컴퓨터가 말을 안 듣네. 자, 여기다 그냥 간단하게 쓸게요. 다시 한번. 자, 저 제일 먼저 뭐부터 구한다 그랬어? 평균을 구한다 라고 했고요. 두 번째 평균 구해서 그 다음에 뭐 한다? 편차를 구한다 라고 했어. 그죠? 편차는 어떻게 구한다 그랬어? 자료 값에서 뭐를 빼요? 평균을 뺀다 라고 했고, 그래서 이 편차의 합은 항상 얼마다? 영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자, 세 번째, 그 다음에 뭐 하는 거야? 분산을 구하는 거죠. 분산. 분산을 구하는데 이 분산은 뭐다? 편차를 뭐 해야 돼? 그냥 더하면 영이니까 제곱해서 더한 거죠. 편차 제곱의 이것들의 평균. 그렇죠? 그러니까 편차 제곱의 평균이니까 요거죠. 그죠? 그래서 편차를 제곱한 것들을 다 더해서 그 자료의 수로 나누면 그게 평균이잖아. 그죠? 그렇게 구하면 되고, 네 번째, 이제 표준 편차는 표준 편차는 요건 뭐다 그랬어? 그쵸? 분산의 양의 제곱근이에요. 양의 제곱근이야. 어차피 제곱한 거니까 값이 크니까 어? 제곱근 루트를 씌우면은 당연히 어, 원래 값으로 들어오겠죠. 그래서 표준 편차는 분산에다 루트, 이게 양의 제곱근이지. 이렇게 해서 우리가 어, 산포도를 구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순서를 잘 기억해 두세요. 항상 문제를 구하라라고 하면 평균을 구하고 편차를 구하고 편차 제곱을 구해서 그것들의 평균을 구한 분산값, 이렇게 생각해 주면 되겠어요. 자, 이해됐죠? 어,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어, 뭐 어렵지는 않을 거야. 근데 좀, 조금 이제 문제를 풀다 보면은 계산이 좀 복잡하긴 해요. 왜냐면 제곱을 하고 해야 되고 막 그러기 때문에. 근데 내용은 요 순서요, 절차를 잘 이해해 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수고 많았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